<laughs> 흰실이는 계속 비밉니다. 뭉치가 주댕이를 깨물어도 금방 뭐 물거나 말거나 저렇게 좋아하니 뭐. 아유, 저렇게 좋아해 게이꼬가. 어? 아유, <laughs> 게이꼬 자빠집니다. 물려서. 그래도 따라갑니다. 그래도 따라갑니다. 아유, 게이꼬. 네, 그렇게 뭉치가 좋아 게이꼬. 아유. <laughs> 네, 데크에서 우당탕 됩니다. 지금 뭉치는 도망가고, 네, 우리의 귀여운 게이꼬가, 네, 뭉치를 사정없이 따라다니고, 아휴, 지금 뭉치 도망가는 거 봅니다, 이거. 어? 이제는 놀고 있습니다. 네, 아주, 네, 게이꼬가 엄청 커졌어요. 네. 아유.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신실이 이리와. 신실아, 너 방해하지 말고. 어? 네, 뭉치가 마구 달리긴 합니다. 네. 어, 우리 게이꼬가 그냥, 아휴. 어? <laughs> 아, 우리 집은, 네, 우리 집은 이렇게 그 나무가 많아요. 이렇게. 아, 나무가 많다 보니까 완전히 그 새들의 천국입니다. 그래서 며칠 한 번씩 닦아도 이 데크에 이렇게 새똥이, 네, 새똥이 엄청 많이 오고, 아, 마, 많이 쌓여, 이게. 예, 새똥을 끝도 없이. 그리고 그 우리 흰실이가 새가 와서 밥을 먹어도 그냥 내비둬요. 그래가지고 새들이 더 많이 오고 겁도 없어요, 새가. 그래가지고 이게 밥그릇에 그 흰실이하고 게이꼬 먹는 이 그래도 꽤 좋은 사료인데 이게, 네, 여기 좀 남으면, 네, 뭐 까치고 뭐고 와서 다 먹어버립니다. 그냥 싹 그냥, 응? 어. 우리 흰실이가 그냥 나눠 먹어요, 새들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이, 네, 완전히 그 새들의 천국처럼, 네. 그래서 이게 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새똥 보세요, 새똥. 어? 응? 아주 엄청나요, 이게 새들이. 응? 흰실아, 흰실아, 그 새들이 좋아? 어? 흰실아, 어휴, 흰실이, 어휴, 흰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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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아유, 야, 흰실이 너 할 맛인데 이렇게 애교를 떨어. 응? 게이꼬, 어? 게이꼬가, 응? 어휴. <laughs> 게이꼬, 아이고, 게이꼬, 아이고, 게이꼬, 게이꼬. 아이, 흰실아, 좀 비켜봐. 게이꼬 좀, 흰실아, 게이꼬 좀 어떻게 해보자. 너 왜 이렇게 방해를 하냐. 샘이 많아가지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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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꼬. 아, 정말 힘드네. 우리 흰실이가 그냥, 응? 흰실아, 흰실아, 흰실아. 아빠는 흰실이 거야? 응? 에? <laughs> 아유, 근데 아니네. 흰실이도, 아이, 게이꼬도 그냥, 어우, 뭉치. 아유, 뽀뽀하는 거 봐, 뽀뽀. 어, 우리 게이꼬가, 어? 게이꼬가 그냥 뭉치가 너무 좋은 거야, 그냥. 응? 그리고 게이꼬가, 아유, 응? <laughs> 아유, 게이꼬가 아주 귀염둥입니다. 어, 응? 게이꼬가, 어? 응? 아유, 저 할, 할런 거 보세요. 어? 어? 네, 여기는 어 벌써 십 년, 여긴 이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한 지가 어 이천십 년도에 처음에 허가를 받아가지고, 네, 이제 뭐 모든 분양이나 이런 게 다 끝났지만, 네, 아주 조망이 아주 좋죠, 여기. 네, 아주 좋고, 네, 약 칠십 집이, 네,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네, 아주 여기 주위가, 어, 저기 보이는 게 저게 태화산, 네, 경기도 광주, 어, 도척면에 있는 태화산, 해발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네, 여기 아주 그 조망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집은 이게 운동장이 엄청 큰데, 어, 오로지 개를 위해서, 네, 개를 워낙 사랑해서, 어, 여기 개, 여기 개집인데, 네, 개 운동장입니다, 이게. 어? 운동장이 두 개예요, 이게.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 저 망, 저 망 뒤에도 저게, 어, 운동장이고, 네. 어, 뭉치야, 가자. 뭉치, 거기 가지 말고, 어? 뭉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뭉치, 빨리 와, 빨리 와. 자, 차에 타고. 어휴, 뭉치 가자.